지난 그 첫 번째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예지성이 있는 교정의 가장 중요한 거는 환자를 탁 보는 순간에 아, 얘가 다음에 뭐를 내가 장치를 넣어야 되지? 하는 게 바로 떠오른다는 거죠. 바로. 여러분들 교정은 treatment plan을 차트에 처음부터 일렬 번호로 쭉 적어놓고 교정은 절대로 못합니다. 선생님들이 하는 교정은 환자를 보고 난 연후에 그 환자를 보고 나서 아, 지금까지 움직인 치아 이동에서 뭐가 문제가 있지? 아, 뭐를 내가 바꿔야 되는구나 하는 내용이죠. 교정은 그렇게 교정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한 진행되는 치아의 이동을 가장 선생님들이 편하게 어떤 장치를 내가 넣어야 되지? 했을 때 뭔가 툭툭 넣을 수 있는 장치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쓰리디솜의 가장 큰 문제는 torque control이겠죠. 네. 그 이외의 문제점은 없겠죠. 그럼 torque control은 지금까지 그 많은 환자를 제가 보면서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치아를 빼야 될 거냐라는 거죠. 역시 이것도 컴퓨터 해가지고 조직 그 포뮬러된 모델을 만들고 그 다음에 실제 환자에 적용해가지고 가장 ideal하게 어떤 치아를 빼서 그 치아에 잘 뺀 치료에 대한 임상적 결과를 갖고 두 개를 모델을 가지고 매치를 시켰을 때 얼마만큼 소위 coincidence, 소위 일치점이 나왔냐 하는 부분이죠. 해보니까 어떤 치아를 빼야 할 것인가를 해보니까 실제 임상의 결과하고는 팔십육 퍼센트 정도 나온 거죠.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제가 어떤 치아를 뺀다고 그랬죠? 저는 오 번 소구치를 많이 뺀다고 그랬습니다. 그 이유는 가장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 tooth의 사이즈가 가장 작습니다. 두 번째, 오 번을 빼면서 사 번이 삼 번 뒤를 받치고 있기 때문에 소위 dumping action, 소위 말해서 후방 이동을 했을 때 main arch wire가 이렇게 굽게 되죠. 빼게 되면 굽게 되는 거를 채, 제일 앞쪽에서 canine에서 막아줄 수 있는 게 누가 해내느냐? 바로 사 번이 해내는 거죠. 그런데 모든 교정을 하는 선생님들은 왜 사 번을 빼느냐?
사 번을 빼야지 삼 번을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는 딱 그거 하나라는. 그거 맞을까요? 나는 몇 번인가 우리 선생님들 다시 한번 생각해 봐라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치아는 뭔가 잘 장치를 만들면은 도미노 현상처럼 전체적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모든 치아는 ligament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canine과의 mass movement를 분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canine tie를 하고 전체 치아를 움직이게 된다는 거죠. 아마 전체 치아를 움직이게 되는 방법들은 이 다음에 교정에서 계속 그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치아의 발치의 일치성을 가지고 잘된 임상과 결과를 비교해 보니까 이와 같이 팔십육 퍼센트 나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와 같은 가장 일치된 내용 중에서 어떤 치아를 빼야 할 것인가의 가장 주안점을 첫 번째 어디에다 뒀느냐? 소위 어, 상악의 하악의 전치부의 protrusion, 소위 전방위로 얼마만큼 가 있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전방위 위치에 대한 상하 간에서 bimaxillary protrusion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어, 입이 많이 나왔네 하는 그 얘기죠. Bimaxillary protrusion에서 어떤 치아를 빼야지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빨리 교정할 수 있을까? 모든 사람들은 사 번이라고 얘기하죠. 물론 빨리 되고 늦게 되는 건 통계를 더 많이 내가지고 조사를 해 봐야 되겠지만 어떤 치아를 빼야 할 것인가? 첫 번째 결정사항은 이 논문에서는 소위 bimaxillary protrusion에 있어서 상하간의 protrusion 있어요. 소위 얼마만큼 전방으로 튀어나왔느냐 이걸 봤다. 두 번째는 아까 발치행위 overjet이라는 거죠. Overbite. Overjet과 overbite는 위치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뒤에 닫아줘야 되기 때문에 발치에서 가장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게 이게 두 번째입니다. 어, 세 번째 class two jaw relationship. 바로 이 jaw relationship에서 상악 전치부가 얼마만큼 튀어나와 있느냐라는 거죠. 그 부분.
그 다음에 구치부 교합 관계에서 구치부가 anterior posterior에서 소위 말해서 얼마만큼 얘가 후방으로 이동해야 되느냐, 또 하악이 얼마만큼 뭐 전방으로 나가야 되느냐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라는 거죠. 이러한 순서대로 발치의 순서를 정했다. 이런 발치, 이러한 순서대로 발치의 순서를 정하는 것이 클래스 투 디 원 케이스에 있어서는 상악은 사 번을 빼고 하악은 오 번을 빼고, 클래스 쓰리인 경우는 하악은 사 번을 빼고 상악은 오 번을 빼고, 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쉽게 생각한다라는, 그게 맞을까요? 우리 선생님들이 그렇게 해보셨잖아요. 그게 과연 맞을까요? Camouflage orthodontic treatment에서 하악 같으면은 소구치만 빼가지고 클래스 쓰리를 후방으로 이동하고 치아가 하나가 없고 상악은 남겨두고, 또 클래스 투 디 원 같은 경우는 상악만 빼고 하악은 남겨두고, 그야말로 보이는 것만 가지고 교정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교합은 맞지 않다라는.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교정에 접해보게 되게 되면 많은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눈앞에 보이는 많은 통계학적 논문의 데이터가 그럴듯하게 보이긴 하지만은 늘 학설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교정이 정말 그래서 어렵다라는 거죠. Mandible plane angle에서 class 쓰리 같은 경우에는 소위 clockwise, counterclockwise가 어떻게 결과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low face가 middle face보다 상당히 크게 되어 있는 open bite 되어 있는데 이게 교정을 하고 나서 clockwise로 더 벌어졌다 라고 하게 되면은 안 된다라는 거죠. 바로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어떤 치아를 발치할 것이냐를 결정했다는 거죠. 어, 어쨌든 저는 참고는 하지만은, 참고는 하지만은 늘 제가 여기에 따라가기에는 조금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뭐 crowding은 당연한 거고요. 어, 그 나머지 중요한 부분도 역시 가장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 힘의 이동 방향과 치아의 이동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굴의 형태를 좌우하는 소위 치아와 두개골, 즉 악골이죠. 악골에서 우리가 발치를 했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그렇게 발치를 했을 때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조사의 내용은 뭐 sagittal, vertical, transverse, intra-arch, 그 다음에 pathology condition. 이건 발치에도 병드는 거 빼야 되니까 어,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는데, 주로 어, 제가 보기에는 뭐 collapse인 경우는 뭐 transverse, vertical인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어, 하악이 어, 전방에 일어나면서 이렇게 좁아져 있는 경우에 vertical로 우리가 확장을 시켜야 된다라든지, 뭐 sagittal에 대한 문제는 소위 말해서 구치부의 전후방 이동에 관한 문제점, 그 다음 여기에 관련된 soft tissue의 전후방에 대한 문제점들을 이제 거론을 해서 얼마를 넣고 얼마를 했을 때 심미적으로 개선할 수 있겠느냐 하는 부분.